자, 이번에는 15번을 보도록 하죠. 되게 중요한 문제니까 좀 잘 봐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이고 f0이 0인 3차 함수 라고 줬고 지금 gx를 새롭게 정의를 했네요. 자, 가조건과 나조건이 있는데 f6 곱하기 g가 함수일 때 f8의 값을 구하는 문제죠. 그러면 일단 이거 0 넣고 미분해 봐야겠죠. 일단 g0은 0이고 g'(x를 구하면은 절대값 fx 빼기 절대값 x가 되겠죠. 근데 지금 우리가 g'(x가 0이니까 은 0이라고 놓고 그거의 실근 개수가 4개다. 그리고 그 값을 가져야 되니까 g'2가 2고 0이고 g'6도 0이어야 되죠. 그러면 우린 절대값 fx랑 이 절대값 x가 같아지는 순간을 관찰해야겠죠. 그러려면은 절대값을 풀어서 fx가 x거나 fx가 마이너스 x인 순간을 봐서 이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도록 3차함수를 그려주면 되겠죠. f0이 0이라고 했으니까 g'(x는 0, 이거의 근이 0이 하나 있는 거고, 그리고 2랑 6에서 그 값을 가져야 되니까 2 하나 있고 6 하나 있고, 뭐 나머지는 또 모르죠. 그럼 fx가 일단은 당연히 그 값을 갖는 그런 3차함수여야겠죠. 그 값을 안 가지면은 이게 x랑 마이너스 x랑 그었을 때 겹치면은 절대로 이게 4점에서 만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게 그때도 말이 안 되고 그때 근다 쳐도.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놓고 한번 구해봅시다. 그럼 먼저 x라는 요 직선을 기준으로 볼게요. 만약에 x가 이런 식으로 지나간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무조건 f0은 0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 위치가 0이죠. 그럼 마이너스 x를 그으면 이렇게 되니까 실근이 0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경우는 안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에 있어도 안 되겠죠. 그러면은 만약에 x가 이렇게 밑에서 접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먼저 여기가 0이라고 해볼게요. 여기가 0이라고 하면은 실근이 두 개밖에 안 나오니까 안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가 0이라고 해볼게. 그럼 그때는 지금 여기 실근이 나온 거고, 이게 실근이 4개가 나오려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지금 2랑 6에서 요 만나야 되니까 0보다 큰 오른쪽에선 안 만나니까 이 그림은 말이 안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난다고 해봅시다.
자, 먼저 여기가 0이라고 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x가 이런 식으로 있을 텐데 이게 지금 여기랑 접할 수도 있죠. 만날 수도 있죠. 이게 이런 식으로 되면은 여기가 0이라 쳤을 때 마이너스 x가 이런 식으로 되면은 하나, 둘, 셋, 네 점에서 만나고 만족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자, 만약에 지금 2랑 6이랑 나머지 하나를 모르는 상태죠. 그러니까 한번 여기가 2라고 해봅시다. 근데 여기가 2면은 gx가 지금 접하니까 2에서 그 값을 안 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2가 무조건 여기일 수밖에 없고, 그럼 6이 여기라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그 값을 안 가지니까 6이 여기가 돼야겠죠. 그럼 여기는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0, 2, 6, 0 접하니까 0 더하기 2 더하기 6은 0 더하기 알파 더하기 알파 하면은 알파는 4가 될 거고 요 점이 4가 된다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조건, 이 조건 만족시키고 이 조건만 확인해 보면 되죠. 자, 이제 F6은 6이니까 플러스고 G2 같은 경우는 지금 G0이 0인 상황인데 0부터 2까지는 fx가 더 크죠. 절대값 f보다 절대값 x보다 절대값 fx가 더 크죠. 그러니까 지금 0부터 2까지 도함수가 계속 양수니까 이렇게 증가한다고, 이렇게. 그러면은 G2의 함수값은 양수일 거라고. 그럼 곱해서 음수가 돼, 안 돼? 안 되죠. 그러니까 이 경우 탈락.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0이라고 해봅시다. 자, 이거 말이 안 되죠? X가 이렇게 그어지든 마이너스 x가 잘 그어져서 이렇게 접한다 쳐도 이 2랑 6이 여기서 2랑 6에서 근이 생겨야 되는데 안 생기죠. 그럼 지금 여기가 0이라고 합시다. 마지막으로. 자, 먼저 0에서 마이너스 x를 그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x가 접선이라고 쳐보자. 그럼 접선이라고 치면은 이게 3개밖에 안 나오니까 안 되고요. 그럼 결국 여기서도 마이너스 x가 한 점에서만 더 만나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접하는 경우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가 0이고 무조건 여기가 2고 여기가 6이어야 되죠. 근데 이 경우는 2에서 이게 접하니까 맞아요? 자, 다시 만약에 이렇게 긋고 여기를 0이라고 하고 여기서 접한다고 쳐봅시다. 그럼 여기서 2가 되고 여기서 6이 되겠죠. 그럼 이 경우에는 F6이 양수고 그럼 G2가 음수가 돼야 되는데 G2를 잘 보면은 지금 이게 X축이잖아. 그럼 이거를 들어 올리면은 마이너스 X는 X로 올라갈 거고 이 함수를 들어 올리면은 이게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0과 2에서 요 절대값 fx가 절대값 x보다 위에 있으니까 도함수가 양수가 되기 때문에 g2는 양수가 될 수밖에 없고, 그럼 여기서도 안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게 2에서 만약에 접하는 점을 하나 가진다 쳐도 그 경우에서는 2가 극값을 가질 수 없으니까 안 되겠죠. 그럼 마지막 남은 경우는 뭐밖에 없어? 이렇게 x가 위에서 접하는 경우. 마찬가지로 여기가 0이라면은 이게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여기가 0이어야 되고, 마이너스 x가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나고 x는 이렇게 접해야겠죠, 여기서. 그럼 요 점 좌표를 0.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2랑 6의 위치를 정해줘야 되는데, 요거를 만약에 2라고 하면은, 그리고 요거를 6이라고 하면은 f6이 음수가 될 거고요. 그리고 g2는 여기서는 이 절대값을 기준으로 요 절대값 함수가 x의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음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안 되니까 2, 6은 안 되고, 그럼 만약에 여기가 2고 여기가 6이라고 치면은 네, 대칭성에 의해서 안 되겠죠. 그럼 이제 이렇게 이렇게 그어서 여기가 0, 여기가 2, 여기가 6이면 되겠죠. 그럼 여기는 4여야 되니까 fx를 최고차항계수 x에 x제곱 x-6이라고 놓으면 이 점이 2, 마이너스 2를 지나야 되니까 2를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8a가 마이너스 2. 따라서 fx는 4분의 1의 x제곱 x 빼기 6이죠. 아, 플러스 x. 그게 아니고 마이너스 16a 플러스 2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니까 a가 4분의 1이 나올 거고요. 여기 대입해가지고 f8을 구해주면은 40이 나오겠죠. 이렇게.